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중대재해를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세이프 우먼입니다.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일 강원 횡성군 소재 골프장 경사로에서 재해자가 잔디 보수 작업 중 움직이는 차량에 부딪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먼저 사고에 대한 재현 영상 보시겠습니다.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입니다. 안전수칙이 꼭 지켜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생각부터 변화가 필요합니다. 지금부터 사고 예방 조치 영상 보시죠.
주차 브레이크 반드시 체결하고 휠 초크부터 설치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차량 주변은 항상 조심하고 작업하세요.
네.
오늘 발생한 사건의 예방을 위한 조치입니다. 첫 번째, 차량은 평탄하고 정해진 구역에 주정차합니다. 두 번째, 경사면에 세우고 운전 위치 이탈 시 갑작스런 주행을 방지하기 위해 주차 브레이크 체결 및 고임목을 설치합니다. 여러분, 안전은 열 번 생각해도 가장 중요한 첫 번째입니다. 오늘도 안전한 하루 화이팅!